0.5초만 기다렸다가 내가 반응한다. 그러면은 셔틀 방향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지금 반응할 거예요. 그렇지. 같이. 상대방이랑 같이. 그렇지. 오케이. 같이. 그렇지. 볼을 칠 때만 착지하는 게 아니라 본인 하체는 항상 이 상대방 스윙을 철저하게 다 이해하고 있어요. 이해를 하면은 스텝을 굉장히 유연하고 연결성 있게 나갈 수 있습니다. 같이 호흡을 해야죠. 그죠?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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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자, 타이밍. 안고. 그렇죠. 상대방 스윙 예측하지 말고 타이밍. 그렇죠. 하나도 안 흔들리잖아요. 상대방이 뭘 하든 하나도 안 흔들려. 자, 빵. 그렇지. 둘. 착지. 그렇지. 두 발, 두 발, 두 발. 그렇지. 리듬 맞춰서. 오케이.
야, 이걸 열심히 연습하면 트릭 샷은 당하지 않겠네요.
무릎이 펴지면 몸의 중심이 그쪽으로 쏠리게 되는 거예요. 무릎이 펴지는 순간. 그러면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.
건너는 거죠. 그렇죠.
자, 오늘 여기까지 교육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